오늘은 제 동생 라온이 어린이날 선물을 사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 원래 라온이 생일 선물을 시켜놨었는데 그게 이제 통관 절차예요 아직. 왜?
나도 동영상 찍을래.
영나 오빠 갔다 올게. 오빠 갔다 온다고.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별로 좋지가 않네요.
오늘 저희가 갈 장난감을 사러 갈 곳입니다.
왜냐면 안에 반팔티거든요.
야, 이건 나쁘지 않지? 나 먹는 거 찍어줘. 응? 나 찍어줘.
뭘?
먹는 거.
아, 이거 왜 뒤질래?
예, 여러분들, 전 밥 먹고 집에 왔고요. 라온이 장난감 뭐 샀냐면 이거 샀어요. 이걸 샀는데 이게 뭐냐면 뭐냐 이거 클레이로 하는 거예요. 라온이가 클레이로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러면 지금이 이제 11시 10분이거든요. 내일 라온이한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5월 5일이고요. 예상대로 미리 주문해놓은 선물은 통관 절차를 밟고 있네요. 이왕이면 같이 주면 좋겠지만 어제 산 거만 일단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선물
응, 고마워.
빨리 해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라온이가 클레이 하는 거야, 클레이. 그렇게 누르지 말고. 땡겨. 그래, 그거 내려. 이게, 오! 뭐 똥 나오는 거 같냐, 왜? 이거 나온다! 나온다! 똥 같냐?
똥 아니야, 똥?
똥 아니거든? 그거 추러스 같이 생겼는데?
짱 기계요.
야, 뭐야, 이거? 손으로 들고 앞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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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렇게 이렇게.
애를 이제 연습을 시켜요.
아니, 그 이쪽
자연스러운 걸 해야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레디 액션. 이상해. 다시 두 손을 이렇게 들어. 됐어. 웃어.
<laughs>
<laughs> 됐어.